비플리끄라는 와인 people들이 자주 많이 가는 업장을 가고 있는데 여긴가 보다. 네, 여기서 내릴게요. 네. 고마워요. 네. 어, 룸, 룸 되게 잘 돼 있네요.
아, 바로 에어컨이 떨어지나요?
위에 약간 짝퉁 샹들리에 같은 게 있고, 어, 룸 되게 private하게 잘 돼 있어요.
아니면 한의사님 자리를 바꿔. 아니면 요 아르고님 잘 협의는 저희가 아, 제가 알겠습니다.
되게. 이거는 식전주로 나온 까바.
네.
까바가 스페인 sparkling 와인인데 되게 강해요, 이거는.
암만 나중에 이제 볼 넓은 거를 말씀주시면 알겠습니다. 네.
이건 오늘 먹은 와인, 이거 설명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처음 먹어보는데 미국 거잖아요.
아, 형님이 좀 설명해 줘야 되는데 같은 네, 스크리밍 이글 밭 위에 있는 하비슨이라는 와이너리고요.
오크빌? 네.
그 와이너리의 밭들이 다 다릅니다.
아,
그래서 그 이 이름 포니 익스프레스, 네, 하비슨이라는 와이너리 이름입니다.
아, 하비슨이 와이너리 이름이에요? 아, 저 궁금한 거. 스트리밍 이글의 이게 second label이잖아요.
네, 네, 네.
이건 알겠어요. 스트리밍 이글 워낙 유명하니까. 근데 얘네가 가진 밭으로 만든 거예요?
아니요, 그 밭 근처에 있는 밭.
아, 근처에 있는 밭.
그, 네, 북쪽에 있는 밭. 네, 서쪽 편에 있는 위쪽 밭인데 그 도로만 다, 다를 뿐 거의 terroir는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얘들도 스크리밍 이글처럼 좋다는 거죠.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아, 그렇게, 아,
왜 그렇게 네, 오너랑도 만났었는데 왜 그렇게 스크리밍 이글이 비싼지 잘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스크리밍 이글이 지금 예전에는 The Second Flight인데 이제 second이라는 걸 없애고 The Flight로 바뀌었어요.
아, 예.
그래서 이제는 second이라는 이미지를 좀 탈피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네네. 스트리밍 이글이 막 사천 불 가까이 하는 와인이잖아요.
네. 네, 삼천 불. 네.
얘네는 가격대가 그래도 한 몇백 불 정도 하나요?
네, 한 사백 불 정도, 한 오백 불, 네, 사백, 오백 불.
어, 그래도 비싸네. <laughs> 그래도 비싸네.
얘들 지금 얘는 스크리밍 이글 같은 경우는 한 팔백 불, 구백 불 정도까지 가고.
아, 천 불 가까이 하네요.
네, 네.
second label인데도.
네, 네.
아, 엄청 비싸구나. 오늘 엄청 비싼 또 미국 와인들을 오포섬보다 훨씬 비싼 애들이네요, 하비슨이.
그러니까 가격들이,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아, 근데 라벨은 근데 뽀대가 별로 안 나 보이는데.
더 비싼. 그러니까요. 저도 사실은 그게 좀 그렇지만은 이 시장에서 평가 자체를 좋게 받고 이 vineyard가 좋은 vineyard라서 오크빌이지만 오크빌이 좋은 vineyard죠.
<laughs> 그렇구나. 아, 아, 그렇구나. 예, 예. 아, 아, 그렇구나.
네. 스크리밍 이글 옆에 있어서 그런 프리미엄을 덤으로 얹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만든 사람이 러셀 에반인가?
아, 아, 하비슨이. 예, 예, 예,
러셀 그 와이너리를 하시는 분이 또 양조도 하시기 때문에 네, 네.
예. 예. 아, 다 오늘 그래도 영빈들이네요. 그래도 breeding을 좀 오래 했겠네요.
네, 한 네 시, 세 시, 세 시 반부터 네.
아, 네 시, 세 시. 아.
좌측에 있는 거는 토마토를 정제한 거예요. 토마토 버터 준비해드렸고 위에 있는 거품은 바질로 만든 겁니다. 약간 카프레제를 액체화 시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에는 레몬 타임 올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컵에 있는 amuse-bouche는 아르헨티나산 홍새우입니다. 하얀색 크림은 horseradish가 들어간 이제 crème fraîche 발효 크림입니다. 밑에는 레몬 벤네 퓨레 깔려 있고요. 그 다음에 송알까지 준비해드렸습니다. 가운데 plate에 있는 건 두 가지 고기 amuse-bouche 준비해드렸는데요. 하나는 저희가 직접 만든 육포, 그리고 하나는 김 뻥튀기 위에 저희만의 육회 올려드렸습니다. 드시는 방법은 지금 차가울 때 토마토 워터를 먼저 드시고요. 소주 먹듯이 그냥 마시면 됩니다. 저희 전체 다 위경산 한우인데 이제 천여수소라고 합니다. 천여수소. 아, 죄송합니다. 천여소라고 합니다. 한 번 더 이제 아이를 가지고 이쪽에 있는 거는 채끝 등심, 이쪽에 있는 거는 안심, 이쪽에 있는 건 특수부인 안심 추리입니다. 안심 추리는 이제 닭 날개랑 봉이랑 다르잖아요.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봉이 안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날개를 안심 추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고기는 미디움 레어가 제일 맛있는데 그렇게 준비해드릴까요? 뭐야? 광어입니다. 광어. 광어를 두 번 절였어요. gravlax라고 해가지고 이제 설탕 소금 배합해가지고 이제 삼투압으로 나쁜 냄새는 빼내고 간을 집어넣는 테크닉입니다. 브로콜리 디시 준비해드렸고요. 브로콜리는 이제 헤이즐넛 오일 발라가 차콜에 맛있게 구워드렸습니다. 초록 색깔 퓨레로 보이시는 게 피스타치오랑 브로콜리로 만든 퓨레, 그리고 밑에는 믹스 너트하고 이제 프렌치 빈 깔려 있습니다. 드시는 방법은 이제 견과류랑 한 번씩 다 뒤집어가지고 같이 드시는 게.
메인 나오기 전 마지막 요리고요. 영주산 부채살로 만든 이제 까르파치오 준비되어 있습니다. 까르파치오는 이제 이탈리아식 육사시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위에 검정 색깔 칩은 이제 김으로 만든 이제 김을 말려서 만든 칩이고요. 그리고 이제 노른자 커스터드와 이제 터프한 메밀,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 고수 올려드렸고요. 준비해드렸습니다.
안심, 안심추리, 등심.
위에는 이제 가니쉬로 새가지 버섯 준비해드렸고요.
입니다.
왼쪽에 흰색 소금은 이제 프랑스산 천일염 플루르셀.
비플리끄 총평을 하겠습니다. 지인분이 하는 와인 시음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이 업장을 찾았는데요. 예전부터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궁금했는데 잘됐다 싶어서 호기심 넘치는 마음으로 참석했어요. 위치는 청담동에서 올해 프렌치 레스토랑을 했던 명성이 있는 레스파 디이브 건물 사 층에 있고요. 처음 가는 사람들은 업장을 찾기가 쉽지 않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와인 시음을 위해서 룸으로 배정을 받았는데 이곳은 다찌가 없는 것 같아요. 저희가 업장에 들어오면서 다찌를 보지 못했거든요. 업장으로 들어오는 길에 보면 와인 셀러 룸 인테리어는 매우 잘 해놓은 것 같고요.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깔끔한 편이에요. 고급스럽지는 않지만 그런 분위기를 내려고 룸 천장에 달린 미니 샹들리에 같은 것들을 잘 해놨거든요. 그리고 룸에 있는, 어, 조명 조도도, 어, 괜찮아요. 그럼 음식을 한번 보면요. 이것은 한우오마카세 프렌치 스타일을 가미한 한우 오마카세라는 이름으로 메뉴를 팔고 있는데요. 한우 오마카세 뭐 지겹도록 가봤으니까 대략 이런저런 예상을 하고 갔는데요. 제 이런 예상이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초반에 아뮤즈부쉬 같은 것들이 나왔는데 나쁘진 않았어요. 그러나 좋지도 않았고요. 지극히 평범한 주전부리 수준이었어요. 그리고 돌도매가 나왔어요. 이건 뭐지 했거든요. 맛보다는 코스 흐름이 조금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메인 요리인 한우 안심, 안심추리, 등심이 나오기 전에 생선 요리는 먹을만 했고요. 자, 이제 기대했던 메인 요리인 안심, 안심추리, 등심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 고기가 식어서 나왔습니다. 여덟 면 여덟 플레이트 모두 그랬고요. 그릇은 이미 서늘하게 식어 있었어요. 고기도 함께 식어서 나왔습니다. 룸에 있는 화로 덕트는 폼이었나봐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룸에서 고기 냄새가 난다면서 컴플레인을 예전에 들어와서 미리 구워서 다 잘라서 식은 접시에 담아서 내왔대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리인가요? 인당 십팔만 원짜리 코스를 시켰는데 내온 고기가 모두 식어 있었고 서빙하는 그릇도 차가웠고 이거는 서빙, 업장 코스 전반에 대한 이해도와 개념 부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에 대해 약간의 컴플레인을 했는데 왜 컴플레인 하는지 전혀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프렌치를 가미하든 한식을 가미하든 일식을 가미하든 간에 여기는 고기를 파는 업장이잖아요. 그리고 인당 이십만 원을 받는 업장이잖아요. 그런데 아예 식은 고기를 내오는 게 말이 되는 건지, 그리고 그렇게 나온 고기가 맛이 없을 거라는 건 누구나 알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서빙과 요리를 할 수 있는지 저는 궁금해요. 고기 또한 맛은 그저 그랬어요. 미디움 레어로 추천을 받아서 선택을 했는데 안쪽을 너무 많이 익혀서 미디움 이상 구웠을 때 느껴지는 식감이었어요. 솔직히 말할게요. 총체적인 난국이었습니다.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니까 제가 평하는 거 꼭 맞지 않을 수도 있고, 게다가 저는 이 업장을 이날 하루 방문했던 거라서 이날만 그랬을 수도 있지만 그런 한계에도 불구하고 제 주관적인 평가를 하자면 다시는 안 갈 것 같습니다. 인당 이십만 원에 가까운 돈을 받고 차가운 접시에 식은 고기를 내어주는 업장은 저는 태어나서 처음 봤습니다. 서버들의 서빙이 훌륭하지도 않았고요. 다 먹지도 않았는데 플레이트를 물어보지도 않고 치워버리더라고요. 이거 정말 기가 찼어요. 전체적으로 음식 자체가 못 먹을 정도이거나 너무 맛이 없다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가격을 놓고 보면 어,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요리, 서빙 모두 제가 가본 강남의 한우 오마카세 중에서 매우 안 좋은 편에 속했고요. 저는 솔직히 강력히 비추해요. 별 두 개 정도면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잘 못 먹었습니다.